기마 잠기고요. 차기를 확보합니다. 마가 올라왔고요. 저는 그러면 이쪽도 차 나가고 상이 같이 가고요. 마 한번 올려주고 차 올라가고요. 여기 양득을 하나요? 잡고 병을 달라고 가고 올리면 잡고요. 음, 여기 갈지 마가 가면 상으로 잡으니까 포 달라고 가면은 이렇게 가면은 포가 길을 막죠. 가면 포가 막을 때 마달라 올린다. 맞아. 일단 이렇게 가고요. 병 달라고 한번 해주고 포가 막죠 보통은. 그죠? 마달라고. 이게 올리면 마장이라서 소용없습니다. 이렇게 붙이나요? 음, 그럼 저는 마달라고 갈게요. 포를 달라고 가고요. 포가 앞으로 넘겠죠? 어, 여길 잡고 잡았네요. 일단은 뭐 잡아주고 다음 수는 차 올라가고요. 뭐 상장도 있는데, 음, 차 올라가고 포가 들어가겠다 이건가요? 살을 올려서 차를 먼저 쫓아내면요, 뭐 그런 수도 있지만 올리면 차가 그냥 이렇게 갑니다. 근데 마가 포 달라고 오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? 음, 이제 살을 올렸고요. 어, 차 가면 일단 포는 못 넘죠. 잡으면 왕으로 잡을 때 넘어 포장. 어, 장군을 부르는 거 있고 포를 잡고요. 잡을 때 잡는다. 그런 수가 있고, 장군을 한번 부르고요. 그 다음에 상이 간다. 상이 간다. 일단은 말을 쫓아내야지 포가, 아, 차가 여기 한번 들어갈 수 있네요. 말을 이쪽 가도 산길이고요. 여기는 뭐 차도 있고, 차가 여기 가서 포 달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마 때문에 못 가니까 뭐 살을 그냥 붙이고 말을 줄 수 있습니다.
제 생각에 살을 올리는 게 좋은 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쵸, 살을 올렸고, 음, 간다. 달라고 가면 포가 이렇게 넘어갈 텐데요. 그거를 좀 이용을 해야 되는데, 아, 상이 갔다가 갔다가 장군. 한 칸 가서 병을 달라고 한번 하고요. 합병을 할 수 있고요. 한번 올라오고 끼우겠다는 거죠. 근데 끼우면 포가 나오면은 차, 차 걸리긴 하네요. 끼워볼까요? 그래도 포가 넘어서 마로 차 걸고요. 포로 차 걸 수 있죠. 아, 그런 수를 안 뒀어요. 오, 이건 좀 의외입니다. 포가 넘을 줄 알았는데. 좀 의외수고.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까요? 여기 달라고 가고요. 마로 지켜준다 이런 소리고, 아, 대하자고 한번 가고요. 잡고 장군 부르지 마라. 저도 이 포를 좀 움직여야 되는데 일단은 왕을 내리고요. 잡고 살을 한번 올리고요. 말을 잡으면 올리고요. 근데 차가 여기 포 달라고 오는 게 조금 문제네요. 음, 병 달라고 가고, 그죠? 여기 포 달라고 하는 게 문제고. 아, 왕을 틀면 포가 이렇게 오나요? 포장을 부르면 한번 들어가고요. 음, 거기 산길인데. 포장을 불렀으면 좋죠. 포장 부르면 제가 안 좋은 것 같은데. 이제는 여기 가도요. 음, 차 가서 차 오는 거 맞고요. 포 오는 것도 맞고. 어, 상은 피해주고요. 뭐 장군은 올라가면 되는데 포장이 조금, 음, 일단 상이 여기 가면요, 제 차가 여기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걸 그냥 잡네요. 그냥 안 잡고요.
이제는 잡을 수 있죠. 차 못 잡죠. 포가 갔으니까. 지금 넘어가면 포장 때문에 굉장히 곤란해집니다. 그죠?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포장이 당장에 잡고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. 문제가 되죠. 상을 안 잡고 여기 오니까 오히려 지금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장군 부르고 음, 한번 피해주고요. 근데 포로 잡을 걸 그랬죠. 포로 잡으면 잡을 때.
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포로 잡으면 <laughs> 잡으면 그냥 안 잡겠죠. 병 달라고 한번 가고요. 아, 포가 여기 오려고 하는, 그래서 붙였네요. 근데 병보다는 여기 자리가 좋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포 달라. 포가 여기 가면 마로 잡고요. 이쪽으로 가면은 마장을 부를지 살을 잡는다. 살을 잡는 건 좋은데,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고민이네요. 그냥 사 잡을게요. 포를 못 지키죠. 앞으로 넘어야 되는데.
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여기 넘으면은 여기 와서 들어오겠다 이런 수 하네요. 음, 한번 붙여줘야 돼요. 저도.
잡고 잡고요. 어, 마지막은요, 보시면은 이렇게 넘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앞으로 못 넘죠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뭐 방법이 없네요. 근데 여기에서 같이 아예 같이 오겠다 이러고 있는데요. 제가 잡은 게 장군이라 피할 때 외통수니까 뭐 그런 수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났고 기마장기였습니다. 초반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상이 가고요. 잡고요. 음, 마 가면 이렇게 올리는 건 안 되죠. 왜냐면 여기 마장군이라 이렇게 피하면 되니까. 그래서 안 되고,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장군 부르면 이렇게 돼요. 포로 막죠. 뭐 마달라는 <laughs> 있는데 차가 또 올 거고. 음, 상달라 정도는 되나요? 상이 그냥 잡는다. 잡고, 음, 왕을 내리면 포달라. 이수도 괜찮은데요? 이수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왕을 뭐 살을 올리면요. <laughs> 살을 올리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갔을 때 상장이 나오니까, 그죠? 상장이 있어서 옆으로 갈 때 이렇게 잡으니까, 음, 저는 여기 갔다가요. 여기 가면은 그냥 포로 막으니까 마장을요. 그래서 안 했는데 이, 이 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요. 마 그냥 마장 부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잡고 차가고요. 여기서 이런 수를 여기죠. 여기서 이런 수를 둘까 했는데 잡을 때 잡을 때요. 이렇게 할 때 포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. 그럼 한 번 더 오면 되기는 됩니다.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또 오죠. 또 오는 게 또 문제예요.
이러면 점수가 제가 지죠. 어, 제가 집니다. 그래서 안 했고요. 뭐 이렇게 교환하고 포가 여기 빨리 넘어가면 좋은 것 같은데 여기 갔을 때요, 저희 이런 수를 할 거라고 생각, <laughs> 포로 차를 걸고 마로 차를 걸고 이러면은 이걸 잡, 잡으려고 했어요. 이게 장군이니까 일단은 뭐 사로는 못 잡으니까 왕으로 잡을 때, 아 근데 그 다음 수는 없네요. 큰일 날 뻔했네요. 이렇게 했으면 포 넘어서 양차 걸었으면요. 오, 이렇게 걸면 그럼 이걸로 잡아야 되나요? 포가 돌아오고 마가 포를 달라고 오면 포장에 또 잡겠네요. 와, 이거 하면요 그냥 제가 지는데요. 제가 이 수를 못 본 건 아닌데 해도 뭐 차로 막 사 잡고 이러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했으면 그냥 제가 지네요. 뭐 방법이 없네요. 이쪽 이렇게 잡아야 되나요? 그냥 근데 이어지지가 않아요. 공격이 이어지지가 않습니다. 다행히 안 뒀고요, 그 수를. 근데 이번 장기를 보면요, 제가 좀 질 것 같은 장면이 몇 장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 안 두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올렸을 때, 아 여기도요. 이렇게 갔을 때 일단 포장 부르면 굉장히 좋죠. 그러면은 이걸 잡고, 이거 장군이니까요. 제가 잡을 때 이게 잡는 게 되죠. 아 근데 차가 기다리고 있긴 하네요. 어쨌든 포장 부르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예를 들어 이렇게 넘어가면요. 이러면은 제 차가 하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장군을 못 부르잖아요. 포가 있어서. 이런 장면도 있었고. 그래서 한나라 입장에서 기회가 좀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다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실수를 하셨죠. 산길인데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, 이거는 뭐 잡지 않고요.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데, 음, 여기서 이렇게 왔잖아요. 포로 잡, 근데 이걸 안 잡아주죠. 안 잡아줄 겁니다. 뭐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. 그러니까 상하고 살을 교환한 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말 잡고 포 달라고 할 때 포를 못 지키죠. 이 병이 옆에 있어야 차가 와서 지키는데 그걸 당겨놨기 때문에 잡고요. 포가 차를 씌웠는데 이제 잡으면서 외통수죠. 옆으로 가면 여기가 외통수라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